오늘 우리 맥추절 감사주일에 말씀 제목이 절기의 의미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미 시내산에서 계명을 주셨는데 항상 이 3대 절기를 또 성막이나 또 성전에 가서 지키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율법을 낭독하고 또 백성들은 듣고, 그리고 우리는 이런 맥추절의 의미, 감사절기의 의미를 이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냥 가르쳐 주지 이제는 않아도 우리 뭔가 마음에 뭔가 좀 항상 매일매일의 이 감사가 우리 속에서 젖어 있어야 되는데, 습관화가 돼 있어야 되는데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가르쳐 주지 않아도 우리나라의 고유의 명절 다 기억합니다. 추석, 또 1월 1일 새해 신정, 또 구정. 여러분들은 그런 명절은 우리 속에 다 그냥 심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모세를 통하여 구출해내고 결국은 나오기 전에 유월절의 어린 양, 유월절의 잔치를 베풀었고, 그걸 통해서 이제 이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서 가나안 땅에 그 일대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계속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은 것. 그리고 너희들이 어떻게 해서 이곳에 나왔냐? 어떻게 해서 너희들이 이 복을 받았냐? 누구 누구 때문이냐? 무슨 은혜이냐? 이것을 좀 기억하는 의미가 있지만은 결국 우리가 신약적 의미로 오면 교회 시대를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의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40일 만에 이제 승천하시고, 그리고 승천 이후 10일, 40일에서 부활 10일에서 50일 오순절. 그래서 이 맥추절은 칠칠절이라기도 하고 초실절이라기도 하고 오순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절기를 우리는 이제 계속 되새김질 안 해도 이제 내 마음에 심어져 있어야 되는데 심어지지 있지 않아요. 솔직히 오늘 여러분 앞전주일에 다음 주일은 맥추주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맥추주일을, 맥추주일이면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되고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자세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까, 이런 우리는 기본의 믿음의 자세가 되어야 하는데 그 부분이 안 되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나는 도대체 어떤 하나님만 내 마음속에 기억하고 내 마음속에 담고 있는지 여러분 신앙을 한번 한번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제 세상을 향해 나갑니다. 사회생활하게 나갑니다. 그러면 온통 여러분 잠을 잘지라도 깰지라도 먹을지라도 마실지라도 일할지라도 무엇을 움직이든 무엇을 하든 여러분 생각 속에는 하나님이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있다면 어떤 하나님으로만 생각하고 담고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우리 신앙을 점검해 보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 이렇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똑같이 우상, 나 땅에 잘 될 것을 위한 생각의 우상, 미신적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목적이 아니거든요. 너는 내게 자, 안식일을 지켜라. 모세가 이제 그 절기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이 백성들을 이렇게 이렇게 지키게 해라. 그러면서 레위기서의 말씀 23장으로 계속 가서 보면은 거기에 이제 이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요. 그것을 생각한 거 하나님 항상 생각하니까 자, 이스라엘 이 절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십계명을 다시 낭독하게 하는 거예요. 그 십계명을 낭독해서 말씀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을 섬기고, 예? 하나님께 이렇게 그 언약을 믿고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거예요. 너가 하나님을 믿는데 나 뭐 해주세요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 너가 먼저 내가 너에게 이 은혜를 베풀었으니까, 예? 애굽에서 너희들을 종살이에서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시켰으니까 너희들에게 이 은혜를 베풀지 않았냐. 결국은 뭐냐면은 너희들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도 여호수아 3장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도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이고 말씀에 보면 다 나와요. 여리고성이 여호수아 6장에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도 하나님이 하신 거고 다 이게 축복이란 말이에요. 결국은 아얄론 골짜기에서 태양이 멈춘 것, 여호수아 10장에서도 이것도 하나님께서 하셨다 그거예요. 철벽옹성 같은 여러분이 그런 여리고도 하나님이 다 무너뜨렸단 말이죠. 예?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이 가나안의 이 백성들까지도 다 하나님이 다 무너뜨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를 너희들이 좀 생각 좀 해봐라. 그러면서 모세에게 계속 말씀을 던지는, 하나님은 존재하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존재하는 하나님이다. 창조주의 하나님이다. 그 인격적 하나님의 언약의 하나님. 그런데 너희들은 가나안 거민의 언약을 세우지 말라. 레위기서의 말씀에 가서 보면 내가 모세를 통하여 시내산에서 계명을 준 그 율법을 준 것, 그것을 지켜라.
너희들 내가 이 은혜를 베풀어서 가나안에 들어갔는데 너희들은 가나안 그 주민들과의 어떤 우상적인 언약을 세우지 마라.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고 명령한 것을 지키라는 거예요. 왜? 너희들이 가나안 족속들과 언약을 세우고 너희들이 무언가를 세워버리면 너희들은 올무가 될 것이다. 그들이 너희들에게 청하면 가서 같이 교제해야 되고 우상의 제물을 먹어야 된다. 그러니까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마라. 그 제2계명을 반복으로 계속 하나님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왜? 그 절기 때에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고난당할 때 그 쓴나물을 먹었던 그 쓴맛을 보았던 너희들이 바로 영역에서 종이 되었던 너희들의 고통이 되었고 하나님과의 모든 언약이 다 깨져버린 상태에서 교제가 끊어져버린 상태에서 너희들이 그렇게 땅바닥에 기어다니고 있었던 적을 너희들이 기억하라 그거예요. 하나님 은혜가 아니었으면 너희들이 가나안에서 와서 이 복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상에 절하지 마라. 무교절, 유월절을 지켜라. 이제 절기를 지켜야 되는 이 부분을 지금 말씀하기 위해서 여러분 던집니다. 자, 무교절의 유월절의 절기는 뭐냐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뭐를 했어요? 나올 때 유월절 뭐를 했어요? 어린 양의 고기 그리고 누룩을 넣지 않는 떡을 그 밤에 급히 먹고 애굽을 탈출해야 됐죠. 그것을 기억나게 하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때에 그것을 기억할 때, 야, 그때 하나님이 안 도와줬으면 우리 나올 수가 없었어. 예? 그러면서 계속 77절, 그 맥추절, 그 맥추절을 지키라. 이거는 이제 뭐예요? 봄에 우리가 보리나 밀 이런 농작물들을 이제 농사를 해서 하나님 앞에 첫 것을 올려드리는 거래요. 감사절기다고 말이죠. 그리고 계속 이제 추수감사, 수장절, 장막절 뭐 이런 말씀들이 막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던져진 게 뭐냐면 여호와의 절기를 구약에서 우리에게 던져 주었는데 이 절기를 신약으로 와서 말씀에 보면은 그 말씀을 펼쳐놨어요. 그 말씀을 펼쳐놨는데 어떻게 펼쳐놨냐면 우리는 결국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줘서 유월절에 그 밤에 고기를 먹고 누룩을 넣지 않는 떡을 먹고 그리고 애굽을 탈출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홍해를 건너게 하고 이런 사건들이 있지 않습니까? 일단은 탈출을 해서 바로 영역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 가나안을 향해서 광야를 가는데 그 모든 그 은혜 너희들이 고난당했던 것을 기억해서 좀 감사 좀 해라.
아멘이죠. 그 감사를 하는데 꼭 성막 아니면 성전에 가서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자, 그 여호와의 절기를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이제 너희들을 순례를 하라. 그것을 해서 명합니다. 근데 여호와의 절기는 영원한 구속 계시적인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리의 빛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유월절 곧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리고 출애굽의 준비를 하고 그 양고기를 불에 구워서 먹던 것을 너희들 사실이지 않냐. 그리고 그것은 세상죄를 짊어진 예수, 그 십자가에서 희생하시고, 아멘이죠. 온 인류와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를 위해서 그분이 고난을 당하신 걸 예표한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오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셨다. 그것을 고린도전서 5장 7절에서 말씀을 해주고 출애굽기 12장의 46절에 있는 그 말씀을 함께 펼쳐놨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맥추절기에 너희들이 자, 초실절, 칠칠절이라고도 초실절이라도 합니다. 그런데 왜 그러는가? 오늘 우리가 잘 들어야 됩니다. 오늘 이 맥추절기에 보리 첫 이삭을 단을 묶어서 제사장에게 가져가서 하나님께 흔들어서 바치는 절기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우리 이 맥추절기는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들의 아버지 앞에 가지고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와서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제사장을 가지고 하나님께 흔들어서 바치는 절기인데 이것을 무슨 신약적 의미로 왔을 때 지금 현재 이 교회 시대에 이것을 펼쳐는 답은 뭐냐? 자, 우리 주님께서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살아나셨죠? 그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어요. 그래서 그 부활절의 예표입니다. 그 말씀이 고린도전서 15장에 23절에 펼쳐놨습니다. 그로부터 7주간을 지난 7주간을 지난 그 다음 안식일 후에 곧 50일, 77은 49에서 자 50일 되는 날 오순절, 바로 성령 강림하신 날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자 유월절 죽으시고 유월절입니다. 그 죽으신 유월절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신 후 초실절 50일째 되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40일 만에 승천하셨잖아요. 승천 이후에 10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승천하기 전에 40일 부활하고 40일 동안 이 땅에 계셨단 말이에요. 그 이후 승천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40일과 10일을 볼 때 승천 후에 10일 오순절, 이것을 맥추절, 성령 강림하시는 것, 이걸 또 의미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이 가시고 난 이후에 우리가 이 성령 시대가 된 것은 오늘 우리는 자, 성령 받아야 내 안에 하나님의 신을 받아야만이 이 진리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고 모셔드리고 이 말씀대로 내가 그리스도인처럼 정말 행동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신령한 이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맥추절은 생명의 열매를, 이 땅에서 우리가 농사를 지은 것은 육신의 열매고 우리에게 내 신앙이 잘 되는 것, 믿음으로 잘 사는 것은 신령한 생명의 열매를 의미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아멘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 열매를 곳간의 교회로 거두어들이는 영적 추수기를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이 장막절은 자, 영원한 우리는 안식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재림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는 영원한 곳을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 가지, 이 세 절기를 우리가 잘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그 중에 이 맥추절기 이거를 잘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생명의 열매로 연관되어지고 성령의 열매로 연관되어지고 오순절의 사건으로 연관이 되어지는 영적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내가 성령을 받아서 말씀에 비추어 충성을 하고 헌신을 하고 감사하면서 신앙생활은 이런 의미다 그 말이에요. 내가 세상에 있을 때는 마귀 자식이었고 내가 세상에 있을 때는 죽은 자였고 내가 세상에 있을 때는 하나님 자식이 아니었는데 하나님 앞에 와서 내가 이제는 뭐예요? 엄마 뱃속에 태어난 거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내가 영원히 가는지를 이제 알았으므로 이제는 나는 세상에 노예가 아니고 마귀의 자녀가 아니고 나는 이제 진리 안에 자유를 얻은, 영적 자유를 얻은 영원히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런 복을 받은 것은 다 이 절기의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십자가, 그 분이 십자가를 지신 예표이요, 부활의 예표이요, 성령의 강림의 예표이요, 이 모든 것이 다 이런 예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절기를 하나님이 지키라는 대로 우리는 잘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맥추절은 결국은 감사가 깊어야 된다는 거예요. 감사가 깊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마음으로 교회 왔습니까? 그냥 헐레벌떡 바쁘게 살다가 아무 생각 없이 왔어요. 아이고 앞전주일 맥추절이라 했는데 전 정신없이 왔네.
여러분, 감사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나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지켜주세요. 하나님 나 이렇게 해주세요. 이런 건 하는데 하나님 나 구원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 유월장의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내 죄를 모든 인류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나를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해 주신 생명을 주신 주님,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 하여 오늘 이 절기를 지키라 하는데, 그분이 뭐예요? 이런 예표성을 가지고 그림자였던 그분이, 구약에 있는 모든 절기의 그림자였던 그분이 실제로 그분이 오셔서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무덤에서 일어나시고 그리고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40일 만에 승천하여 40일 이후 10일 오순절에 성령이, 그래서 50일째 되는 성령 오순절, 우리에게 생명의 열매를 주셨다고 말했죠. 이 은혜를 감사한다면 이 절기를 여러분들이 대강 드리겠냐 그 말이죠. 이 절기를 대강대강 드리면 안 돼요. 왜? 그 희생의 피, 구약에서 유교병, 이 모든 걸 다 예수님을 상징하고 예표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그 예수님을 만났어요. 우리는 지금 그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절기 때에 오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무교절인 여러분, 그 사망, 그 무덤을 열어버렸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 40일 동안 그 부활 의미를 알려주고, 그래서 예수님은 결국 우리에게 이 생명이라는 이 은혜를 주신 겁니다. 결국 우리가 이 절기는 예수님 부활하셨네, 십자가에 죽으시고 예수님 부활하셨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모세를 통하여 나와요. 그 결국은 출애굽하기 전에 유월절에 양을 잡아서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유교병을 먹고 급히 나오라고 했을 때에 그 유월절이 그 양고기를 먹었던 것이 너희들 누구냐? 예수님을 의미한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무교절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있을 때에 예수님이 아담과 하와를 통해 사망을 만들어놨던 그 무덤을 예수님 열어버렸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 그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모든 이 절기가 부활을 예표하고 생명을 예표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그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대한 이 감사를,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님 믿지 않았을 때 너희들이 종살이를 했고 너희들이 영원히 죽어버렸던 사망에 너희들이 그 고통의 그 쓴맛을, 그 쓴나물을 먹으면서 기억해라. 그 절기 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도 이 맥추절을 이걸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왜 가을에만, 추석 때만 여기다가 곡식 올리고 과일 올리고 그럽니까? 봄에는 없습니까? 보리도 있습니다. 밀도 있습니다. 매실도 있습니다. 블루베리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뭐 아로니아도 있습니다.
봄에 나오는 열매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은 안 드릴지라도 예수님이 나를 거저 이 허물 많은 나, 죽을 수밖에 없는 나, 용서받을 수 없는 나, 에? 내가 아무리 어떤 힘이 있다 한들, 무릎에 힘이 있다 한들, 어떤 힘이 있다 한들 그건 나하고 예수님은 너 아무것도 아니야. 오늘 이 은혜를 받은 우리예요. 이 절기에는 여러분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아닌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이 감사는 무엇을 다 드린들, 무엇을 고통을 받은들 원망 불평할 수 없는 자격이에요. 하나님 앞에 올라갈 때 너희들 빈손으로 가지 마라. 예물 가지고 올라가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것을 우리는 뭐예요? 부담을 느끼고 감사를 안 해. 여러분, 남 밥 한 그릇 사주고 차 한 잔 사준 건 부담이 없는데 하나님께 10,000원 드린 것도 부담스러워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여러분 하나님 자녀가 아니죠. 생명을 주신 주님인데요. 오늘날 교회가 어떻게 흘러가요? 여러분 어떻게 흘러가요? 이 오순절을 통해서, 이 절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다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성령을 받고 난 사도들과 제자들이 뭐에 급했죠? 성령 받으니까 여러분 제일 듣기 싫은 소리입니다. 이 백성들이 재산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 다 가지고 오니까 뭐 했습니까? 쌓아놓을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뭐 했죠? 가난한 자를 찾아갔습니다. 약자들 찾아가서 나눠줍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너희들 좀 구제하는데 바쁘면 되겠냐? 너희들이 기도와 말씀을 전무해서 목자로서의 양들을 관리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때 성령 충만한 여러분 일곱 집사를 세운 이유가 바로 목적이 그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초대교회는 이 절기를 성취하신 예수님 때문에 교회 시대가 되었고 은혜가 되어졌고, 우리는 이 절기를 감사하면서 아버지 앞에 올리는 거예요. 아멘. 이 생명 주신 감사예요. 이 절기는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교회가 무슨 남에게 좋은 일만 하는 교회가 아니라 교회는 여러분 예배하는 장소예요. 하나님께.
아멘이죠. 여러분이 아버지 앞에 이 감사를, 예? 감사를 올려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경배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무릎 아래 엎드리는 경배예요. 오늘 이 맥추주일인데 아버지 앞에 내가 지금 가라지가 되어 있나? 쭉정이가 되어 있나? 깜부기가 되어 있나? 아니면 내가 지금 열매가 노랗게 익기 전에 비바람에 환란에 지금 기한전에 떨어져서 지금 땅바닥에 썩어가고 있나? 이게 모든 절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천국 갈 수 있는 너가 열매가 되어야만 천국까지 가라지는 못 갑니다. 우리의 신앙이 기한전에 떨어져 버리면 땅바닥에 썩습니다. 우리 썩어질 게 뭐죠? 흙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은 천국 가기 위함이에요. 내가 천국 가는 거지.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아파봐요. 옆에 사람 아픈 사람 쳐다보기도 싫어요. 나 아파 죽겠는데. 오늘 내가 천국 가야 되는데 누구께 보입니까? 내 것만 보여야 돼 지금. 내 가족과 믿음 생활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이게 보여줘야 돼요. 오늘 이 절기가 내가 열매가 되어야 해요. 내가. 아멘이죠. 내가 열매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열매가 되어야 이 절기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맥추절기를 지키라? 결국은 뭐예요? 내 영혼이 잘못됐는데 다 떨어져 썩어됐는데 무슨 절기입니까? 주님이 기뻐하는 것은 갈보리 십자가에 죽으신 목적이 나 구원하려고, 예? 저 사망의 무덤에 갇혀있는 우리를 다 열어서 건져주시려고. 이 은혜니까 여기에 보답해라, 감사해라 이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짧은 시간에 복잡할지라도 감사하고 하나님께 믿음생활 잘하시고 우리는 꼭 천국 소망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